오늘은 고추장 돼지불고기를 해볼까요? 오늘 역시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준비할 재료는 간단합니다. 돼지고기 오백 그램, 꿀, 간장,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물엿, 후춧가루, 사과즙, 고춧가루, 고추장, 양파, 대파, 풋고추, 맛술, 그리고 소주입니다. 먼저 돼지고기를 준비해 주세요. 목살이 좋고요. 저렴한 앞다리살을 쓰셔도 무관합니다. 돼지고기를 한입 크기로 준비합니다. 정육점에서 썰어주니 그대로 사오면 돼요. 돼지고기를 소주와 맛술을 각각 한 숟가락씩 넣어주세요. 소주와 맛술은 돼지고기 비린내를 제거해줍니다. 맛술이 없으면 소주만 넣어도 됩니다. 재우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사과 한 개로 갈아 만든 사과즙을 넣습니다. 금방 갈색으로 변하는데 정상입니다. 사과즙이 어려우시면 사과 주스를 넣어도 좋아요. 다음 다진 생강 두 숟가락을 넣습니다. 생강 씹히는 걸 싫어하시는 분은 생강즙도 좋습니다. 다진 마늘 두 숟가락, 간장 한 숟가락, 꿀 두 숟가락을 넣습니다. 꿀 대신 설탕 넣으셔도 돼요. 다음 물엿 한 숟가락, 고춧가루 세 숟가락, 고추장 네 숟가락, 마지막으로 후춧가루를 넣고 섞어주면 됩니다. 양파도 준비해 볼까요? 양파 반 조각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대파와 풋고추도 잘라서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재워둔 돼지고기에 양념을 먼저 넣고 버무려 주세요. 그리고 대파, 양파, 풋고추를 넣고 다시 버무리고 십 분 정도 재워둡니다. 팬을 달구고 기름을 두릅니다. 그래야 육즙이 빠지지 않고 양념도 타지 않습니다. 이렇게 달달 볶으시고 참깨를 뿌려주면 고추장 돼지불고기 끝! 맛있겠죠? 기호에 따라 떡, 고구마, 단호박을 넣어도 좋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